이번 사업지는요, 현재 계약금 5%로 조건 변경을 했습니다. 3구 타입이 3억 원 중반대, 5구 타입이 6억 중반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입주 예정일은 28년도 상반기인 3월, 전매가 가능한 날짜는 26년도 5월이 되겠습니다. 또한 74 타입 기준 경쟁률 73대 1이라는 무시무시한 청약 열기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2601세대인 일산 더샵 포레나가 성황리에 선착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개에 앞서 20평대를 찾으셨던 고객님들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거나 방문 계획을 잡으시려면 화면에 보이는 대표 번호로 전화를 주시거나 24시간 문자 상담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 시간 내셔서 고급 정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